양 감독, 이 윤희숙이 요즘 이 깽판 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 지금 윤희숙이 하고 있는 거 이런 걸 우리는 깽판이라고 그래. 내가 늘 얘기하는 게 국힘에 윤희숙이 뭐 김용태 뭐 옛날에 이준석이 이좀 나름대로 뭐 소신파고 뭐 좀 젊은 지도자 이런 애들 한결 같은 게 딱 하나야. 완장만 찼다 그러면 지가 대장이야. 조율 과정이 없어. 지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가. 다 언론에다 떠들어. 조율이라는 게 없잖아. 보통 우리가 일 잘한다는 건 뭐냐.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든 회사를 가든 뭐든 서로 얘기를 하고 대화를 하잖아. 그러다 나갈 때 서로 또 물어보잖아. 야, 이렇게 해서 한번 나가면 어떻겠어? 야, 이 안으로 한번 발표할까? 왜? 밖에다 우리 치부를 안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다 서로 간에 discussion 충분히 해서 그러고 결론적인 걸 밖에다가 내보내잖아. 야, 서로 양보하고, 아, 이건 내보냅시다. 그 개혁안 그 쇄신안 8개안 중에서 이건 좀 너무 간 것 같으니까 이건 빼자. 이렇게 하면서 서로 그냥 좋게 해서 나가잖아. 이게 지도자의 갈 길이라고. 이런 건 제발 이재명한테도 배워. 이재명은 그렇게 하잖아 지금. 그러니까 지지율이 올라가잖아. 얘네들은 그냥 깽판이야. 언론에다 나 이렇게 참신하고 훌륭한 놈이야. 왜? 속이 텅텅 비었으니까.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그러면 이번에 한번 그 쇄신안에서도 보자 이거야. 그 윤희숙이도 그랬잖아. 지가 여의도 연구소장 때 어떻게 했어? 김문수 그만두라 그랬잖아. 쌍권하고 똑같이. 근데 대선 교체 시도한 걸 또 한 사람들 책임져야 된다고 그랬잖아. 그럼 지는 책임지지 말아야 돼? 지도 그만둬야지. 윤희숙이 얘기대로 하면 그 쇄신 8가지를 하면 남을 사람은 한 명도 없어. 그럼 누가 남아야 돼? 이준석이가 와야 돼, 내 생각에는. 얘 마지막에 그랬잖아. 맨 마지막에 뭐랬어? 당헌 당규 바꿔갖고서 이준석 쫓아낸 거 책임져야 된다고 그랬잖아. 그럼 뭐야? 이준석이 하나만 딱 들어오면 돼. 그 이준석 당 만들면 돼. 그래서 나는 한편으로는 윤희숙의 이 속마음에는 김상욱이처럼 깽판 칠 수 있는 대로 다 쳐갖고서 완전히 박살나게 만들어갖고 어떻게? 이준석 당에 가서 서울시장 나가고 싶어서 저 염병을 떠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. 그리고 이런 거 자체를 쇄신을 만든다는 자체가 까땜이지. 8월 22일 날 당대표 만들면 당대표가 알아서 쇄신을 하는 거지. 지네들이 무슨 권한으로 쇄신돼? 쇄신 됐다 그래도 당대표가 꺾어놓으면 그만이잖아. 근데 왜 이런 걸 만들어? 현 지도부와 윤희숙과의 짜웅이라는 거지. 야합이라는 거지. 왜 이 내용을 보면 거의 뭐 지도부도 욕하고 그러지만 거의 이 내용의 전반적인 건 뭐냐면 김문수 축출과 한동훈 축출이 아주 한 80% 90% 돼. 뭐 기본 당내 주류들 문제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뭐야? 선거 때 단일화 입장 안 지킨 사람 누구야? 김문수 쫓아내. 그리고 그다음부터 뭐 총선 비례 대표 공천 관행 무신이 뭐 저 게시판 사건이니 이건 한동훈 아니야. 그러니까 고도의 둘이 야합을 해갖고서 한동훈과 김문수를 갖다 퇴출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난 이렇게 생각해. 그래서 조금 있으면 옛날에도 얘기했지만 지도권 앞으로 생기는 당대표를 미리 쇄신이라는 그런 갈고리를 걸어갖고 당대표의 권한을 굉장히 약하게 만들라는 게 이번 윤희숙의 깽판이라 이거지. 근데 서로 간의 입장이 다르잖아, 지도부하고. 조율에서 어떤 그런 현상은 나오겠지만 근본적으로 윤희숙이가 이렇게 개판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나는 그거라고 생각해. 서울시장에 욕심 있지 않느냐. 이 지금 지도부하고 서울시장하고 어느 정도 내막이 됐든가 아니면 이준석과 미리 짱을 해갖고 누님 나오세요. 우리 당하고 서울시장 한번 나가봅시다. 이게 됐든가 아니면 저쪽 당 민주당 가서 또 한 자리를 가든가. 이미 김상욱과 똑같이. 그래서 난 이걸 김상욱 시즌2라고 생각해. 윤희숙 이 머릿속에는 이미 그런 걸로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해. 저 정도 해놓고서 국힘당 누구랑 얼굴을 맞대고 살아. 아무리 뻔뻔해도 누구 나가라 누구 나가라를 저렇게 얘기해놓고서 국힘 그 국회의원들 얼굴 볼 수 있냐고. 이미 국힘에서 사라질 준비는 돼 있다. 그게 윤희숙이다. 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. 그러니까 어쨌든 정말 잘못된 제도지. 이 약, 국힘 지도와 윤희숙, 안철수 이 약, 이게 빨리 없어지기 전에는 절대로 민주당을 이기지 못한다. 이게 내 결론이야. 오케이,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